사실 올리브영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정말 강력한 쿠폰 혜택입니다. 화장품을 현명하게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키가이입니다. 여러분, 화장품 어디서 구매하세요? 혹시 올리브영에만 가진 않으시나요? 물론 접근성도 뛰어나고 직접 체험할 수는 있지만 온라인 이용 시에는 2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이기도 하고 오늘드림도 3만원 이상 구매해야지 배송비가 붙지 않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을 고집한다면 약간 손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이곳 저곳에서 뷰티MD로 이제 근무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좀 말씀드리면 사실 올리브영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다만 올리브영 불매, 올리브영 절대 사지 말라 이런 건 아닙니다. 올리브영 외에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다양한 플랫폼들이 많아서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알려드린 정보를 아시게 되면 화장품을 현명하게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쿠팡입니다. 쿠팡이 화장품도 판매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쿠팡의 진짜 강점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쿠팡의 로켓 배송 상품들을 최저가를 유지해야 되는 정책이 있어요. 로켓 배송의 구조가 쿠팡이 운영하는 물류창고에 이제 브랜드의 상품을 이제 보관해 뒀다가 다음날 새벽까지 바로 배송이 되는 형태잖아요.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유지비, 보관비 등등 이걸 손해보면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쿠팡의 로켓 배송 제품은 지속적으로 최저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플랫폼들의 가격들을 모니터링합니다. 다른 곳에서 더 저렴하게 팔면 시스템으로 자동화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가격을 모니터링하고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화장품이 다른 채널에서 2만원에 판매하고 있다고 한다면 쿠팡 로켓 배송 시스템에서는 그 가격을 2만원보다 낮은 가격으로 낮추게 됩니다.
특히 올리브영은 기획 세트 위주로 상품 판매하며 내가 더 필요로 하지 않은 상품들이 붙어서 가격이 높아 보이기도 하거든요. 대신 쿠팡은 기획 세트가 아닌 단품을 판매하며 용량 대비 가격이 표시되어서 더욱 명확하게 가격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을 구매할 때는 쿠팡을 먼저 보시는 게 베스트예요. 게다가 로켓 배송 오늘 주문하며 오늘 받을 수 있잖아요. 급하게 필요한 화장품이 있을 때 정말 유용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추천은 급한 건 쿠팡, 여유가 있을 땐 다른 채널도 비교해 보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신사입니다. 무신사가 아직도 옷만 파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가 정말 노다지입니다. 무신사가 화장품을 판 지는 오래됐지만 2024년부터 카리나를 모델로 기용하면서 본격적으로 뷰티 카테고리로 확장했습니다. 여러분, 카리나 몸값이 얼마나 비싸겠어요? 그런 모델을 기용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뷰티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런데 그 투자가 마케팅으로만 가는 건 아니에요. 가장 직관적인 건 고객을 끌어모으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신사는 좋은 혜택과 가격을 만드는 거에 사활을 겁니다.
무신사의 가장 큰 장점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어떤 상품이든 무료 배송, 두 번째는 정말 강력한 쿠폰 혜택입니다. 최대 40% 쿠폰까지 붙는데 이게 정말 미쳤어요.
무신사에서 쿠폰을 확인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마이 앱을 들어가셔서 쿠폰, 보유 쿠폰, 정렬 순으를 할인 순으로 변경하고 아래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최대 할인 쿠폰 혜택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카테고리를 뷰티로 설정하면 적용될 수 있는 상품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 위에 쿠폰 받기는 다운을 받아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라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쿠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거 말해도 되나 싶은데.
무신사에서 구매하실 때는 꼭 주말에 확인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쿠팡이 다른 플랫폼 가격을 따라간다고. 그게 시스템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이 직접 확인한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두가 주말까지 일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니터링을 벗어나는 시간대가 바로 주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무신사 외에도 다양한 플랫폼들은 주말에 깜짝 쿠폰이 발행할 수도 있으니 가끔 주말에 들어가서 확인하시는 방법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또 무신사는 행사 때 3,500원 특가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무신사 뷰티 페스타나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블프 때 많이 진행합니다. 이건 제가 무신사 뷰티MD로서 일하면서 제가 만든 거라서 정말 혜자 혜택이니까 꼭 이용하세요. 근데 무신사의 단점은 이런 혜택들을 모두 일일이 클릭하면서 확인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하나 클릭해야만 최대 혜택 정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올리브영, 쿠팡처럼 혜택을 바로 확인할 수 없는 거죠. 또 무신사는 쿠팡 로켓 배송이나 올리브영 오늘드림처럼 정말 빠른 배송으로 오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빠르게 화장품을 구매해야 되는 이제 고객들한테는 무신사는 또 좋은 선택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그재그입니다. 지그재그도 무신사처럼 패션 기반의 여성 플랫폼인데요. 다만 지그재그는 기초 화장품도 있어서 남성분들에게도 한번 확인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그재그도 패션에서 번 돈을 뷰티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무신사처럼 쿠폰 혜택이 정말 짱짱한 곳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 가장 핫한 라로슈포제 시카플러스 밤 100ml 있잖아요. 이게 11월 올리브영 올영픽으로 들어가서 30,000원인데 현재 오늘 기준으로 지그재그에서는 24,600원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가격 차이가 거의 증정 생각해도 5,000원 이상 나죠. 지그재그에서 최저가 도전이라고 표시된 제품들은 거의 현재 최저가인 경우가 많아서 꽤 신뢰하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그재그는 배송에도 강점이 있어요.
매일 직진이라고 로켓 배송과 같이 당일 구매하면 다음날 도착하는 배송 시스템이 있습니다. 배송 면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쿠팡은 단품 로켓 배송, 무신사는 무료 배송과 주말 쿠폰 찬스, 지그재그는 최저가 도전과 매일 직진 배송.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면에 비교표도 띄워드릴게요. 캡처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을까요? 첫 영상으로 뭘 할지 고민하다가 제가 가장 잘하는 분야의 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으로 뷰티MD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좋은 정보 많이 제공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키가이였습니다.